나루뿐이다.
나루뿐이야. 치료도 조금 남겠네.
나 와수다. 오랜만에 삼형제가 모이니 좋더이다.
아기 돼지 삼형제군요.
어, 같이 저녁도 먹고 얘기도 하고 그랬지.
어떤 이야기를 하셨나요?
그냥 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지. 별 시답지 않은 소리부터 진지한 얘기까지 다 한 것 같아. 뭐 아무튼 서로 안부를 물으며 술잔을 기울이는데 막내가 먼저 돈 이야기를 꺼내더이다. 막내가 나중에 알아보니 입학금이며 등록금 너무 비싸서 학자금 대출을 받을 거라고 하더군.
이게 뭐 보통 대학생의 루트긴 하죠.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콱 막히더라고. 능력이 없는 형을 둔 막내에게 너무 미안해서.
막내가 정말 대견하고 속이 깊네요. 그래도 생각은 있어서 다행이다.
음? 의사 선생이 보기에도 그렇지? 우리 막내가 말이야 아주 의젓하고 착해. 그래서 막내한테는 다 주고 싶었는데.
나루 씨는 막내를 특히나 애틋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어... 둘째도 이번에 취직했다고 하고.
아, 진짜 이제 나루 삶을 살 때가 됐어.
음. 현장에서 실수한 것도 소장님이 거의 다 정리를 해주셨고 요새 감사할 일이 넘치네.
그렇군요. 잘 됐네요.
아, 그리고 말이야. 막내가 캠퍼스에 놀러 오라고 하는데 어쩌지?
놀러가. 기분 전환 겸 캠퍼스에 다녀오시는 것도 좋죠.
역시 그러려나? 그럼 막내 녀석에게 간다고 하길 잘했구먼.
편하게 입으시는 게 어떠세요? 평상시에 자주 입는 스타일로요.
그래, 평상시 입는 스타일로다가 조금 깔끔하게 해서 가면 좋을 것 같구먼.
이런 것도 엔딩에 왜 <laughs> 영향이 갈까요?
오랜만에 옷가게에 가볼까? 괜찮은 옷 있으면 사든가 해야지.
그래, 새로운 옷도 입고. 좋은 생각이네요. 잘 다녀오세요. 아니, 왜 허락? <laughs> 안 돼. 아, 얘 십이밖에 안 되는 게 나 되게 불안한데 이거 어떡하지?
그니까.
아니, 왜. 캠퍼스에 있는 잘도 가지 말라 그럴 걸까 했나?
잘은 갔다 왔는데 말이야.
괜히 그 비교 그런 게
어, 그게 좀 가지 말 걸 그랬나 생각이 들고 그랬지.
내, 내가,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어. 아니지.
아닌 게 아니라 거기서 고등학교 동창을 마주쳤수다. 우리 동네에서 알아주는 부잣집 아들내미인데. 근데 그놈이 또 성격도 좋아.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으셨나요?
반갑다. 언제 밥 먹자. 뭐 그런 뻔한 얘기지. 하지만 사실은 막 좋지만은 않았어. 그 녀석은 거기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하더이다. 나는 대학교에 가본 게 그날이 처음이었는데 그 녀석은 교수라니. 문득 옆에 있는 막내가 신경 쓰였어. 막내 녀석은 초라한 형이 창피하지 않을, 않았을까?
동생은 나루 씨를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나루 씨는 이제껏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셨잖아요. 이거 얼마나 대단한 일인데.
맞아.
그건 정말 대단한 일인, 일이라고요.
만약 창피하게 느꼈다면 그거는 진짜 어.
그거는 막내가 쓰레기인 거고 돈 다 뱉어내라 그래. <laughs>
내가 나서지 않으면 모두가 힘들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그래왔던 거요. 하지만 의사 선생의 말을 들으니 위안이 되네. 고맙수다.
내가 너만은 진짜 해피엔딩 띄우고 싶다.
어,
내가 진짜 이거 몇 시간 했는데 두 명 망했다고. <laughs>
나는 좀 항상 부정적인 쪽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 난 왜 이따위로 생겨먹었을까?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분명 다른 사람들도 날 한심하게 볼 거야.
아, 두, 마, 다, 나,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그런 것보다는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타인의 시선은 접어두고 내가 보는 나가 어떤지 그거에만 집중하는 건 어떨까요?
그게 가능한가? 어떻게 남의 시선을 신경 안 쓸 수가 있지?
어렵긴 하죠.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나루 씨에게는 특히 필요한 훈련이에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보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보는지가 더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좋은 조언 고맙수다.
아, 이렇게 갔는데 좋은 엔딩 뜨겠죠?
<laughs> 오늘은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구만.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아니, 우울증? 음. 그래. 해피, 우리 진짜 제발 해피, 해피 나루! 해피 나루, 제발.
어.
익명 물어볼까? 요즘도 이상한 소리가 들리시나요?
글쎄, 거의 들리지 않는 것 같은데.
어, 다행입니다. 어때? 요즘 가족들과는 어떻게 지내시나요?
서로 바쁘니까 자주 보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시간 내서 같이 밥도 먹고 그러고 있수다.
어, 많이 좋아졌네요.
그래서 그런가? 요즘 괜히 여유로운 기분이랄까.
그래, 짐은 이제 나눌 때가 됐어.
음. 게다가 부모님 봉양에 동생들도 보태겠다고 해서 말이야.
둘째는 솔직히 이전부터 같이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이 녀석들이 언제 이렇게 컸는지 마냥 애들 같았는데. 암튼 앞으로 주머니 사정이 나아질 것 같은데. 어, 그림 그려, 그림.
어, 그림, 그림 그려.
당신의 보길 추천. 평소 하고 싶었던 것에 투자하는 건 어떨까요?
딱히 하고 싶은 건 없는데.
그림 그림 그림.
음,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은 드는구먼.
내가 그린 그림 그림.
일단 선생에게도 성의를 표하고 싶은데 환자가 의사에게 선물을 해도 괜찮을까?
<laughs> 돈으로 달라고 한다.
아, 아, 와, 완전 고맙지.
마음만으로. 어. 이거 이런 거 함부로 뭐 받거나 그러면 안 된다고 알고 있어요.
음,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생각해 주셔서 감사해요.
비싼 건 아니니 내 성의를 표시하고 싶은데.
그림 그려줘.
뭐 의사 선생이 그렇다면야.
치료제에 대한 긍정적인 전이가 생기는 것 같아서 현재 상황에서는 치료를 지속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도 그가 병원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게 적절한 거리를 두어야겠어. 아, 이런 어려움도 있네요.
난 갑자기 무료해진 이 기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 좀 해야겠어. 그럼 다음 주에 또 보자고.
굉장히 친밀해지되 너무 그렇진 않게.
응. 의사 선생은 잘 지내셨어?
나루씨가 제 안부를 묻는 건 처음인 것 같네요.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요?
역시 의사 선생 점쟁이로구먼.
<laughs> 저기, 저 하지마!
점쟁이라고 하지 마.
내가 점쟁이로 만든 사람이 있단 말이야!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잘 지냈으면 해서.
나야말로 저 트라우마 치료를 받아야 되거든.
오늘 갑자기 안부를 묻게 됐어. 저번에 내가 무료하다고 했잖아. 지금의 삶이 고마운 줄도 모르고 난 그딴 소리나 해댔지.
아무 그를 무료하다고 느껴서, 느껴도 되지 뭐. 뭐야. 갑자기 왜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안 그래도 의사 선생이라면 궁금해할 것 같아서 오늘 병원 오면 꼭 말하려 했수다. 얼마 전에 큰 태풍이 들이닥쳤지 않나? 그날 편의점을 가다가 글쎄 커다란 간판이 내 앞에 뚝.
어. <gasps>
헉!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떨어졌지 뭐요. 진짜, 진짜 큰 간판이었어. 황소도 그 밑에 깔렸으면 죽어나갔을 거야.
와.
조금만 빨리 걸었으면 내가 그 밑에 깔렸을 텐데. 으.
정말 큰일 날 뻔하셨네요. 놀라셨겠어요.
사고가 나지 않아서 다행이었지. 괜히 다치면 돈도 들고. 무엇보다 죽고 싶지도 않았고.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하, 오바스럽게 들리겠지만 아무튼 그날을 계기로 뭔가 삶이 다르게 보이더이다. 그동안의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라는 말이 이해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이해가 가.
앞으로의 계획을 물어봐도 될까요? 조-, 이 조금 이제 공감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까 그 말 때문에.
음, 음, 글쎄. 갑자기 하고 싶은 게 많아져서 말이야.
모처럼 의욕이 생긴 것 같네. 나루씨가 그 마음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어. 아, 최면 치료할 거고 그랬나?
사실 이때쯤이면 이제 약을 끊어도 되지 않을까요? 서서히?
음.
실제라면? 모르겠다. 저는 비전문가니까요.
당분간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정리해봐야겠어. 의사 선생, 오늘도 고마웠수다.
빠르게 진행해보도록 합시다.
난생 처음 여유란 게 생겨서 잠깐 일을 쉬기로 했수다. 잘한 결정인지 모르겠지만.
일을 쉰다고?
음.
놀라자. 나루씨 결단력이 놀랍네요.
선생과 상담을 하다 보니 자신감이 붙었달까. <laughs> 나도 이제 하고 싶은 걸 해볼 참이야.
그래.
이번 기회에 짧게 여행도 다니고 그림도 제대로 그려보고 싶고.
그래! 어디로 여행 가세요? 어디로 여행 가실 계획인가요? 아, 나도 가고 싶다, 여행.
그냥 발길 가는 대로 가볼까, 아니면 꼼꼼하게 계획을 세워볼까. 이참에 내가 원하는 여행 스타일이 어떤 건지 차근히 생각해볼 거야.
그래. 아예 본인이 원, 본인에 대한 걸 아예 모르니까.
음, 아직 정해진 건 없어.
나루의 인생은 지금부터.
음, 이런 걸 흥분 상태라고 해야 하나? 오로지 나를 위해서만 시간과 돈을 쓴다는 게 참 신기하고
지금 기분은 어떠한가요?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이런 걸 뭐라 표현해야 할지. 내가 표현에 너무 서툴어서 의사 선생도 답답하겠어.
그렇지 않아요. 충분히 잘 말씀해주고 계세요. 나루 씨는 스스로의 감정을 점점 더 잘 표현하는 것 같아. 백색소음, 이제 뭐 이명도 안 들린다고 하니까. 음, 노곤노곤. 오,
어, 서점.
빠르게. 나루.
그, 요즘 내가 외국어 공부를 시작했수다. 공부하려는 이유가 뭔지 아쇼? 여행?
여행? 글쎄요. 혹시 여행 준비를 위해서인가요? 와, 해외까지.
맞수다. 나중에 여행 갈 수도 있으니 미리 배워두려는 거요. 가만 보면 의사 선생은 촉이 좋은 거요? 아님 잘 찍는 거요?
둘 다입니다.
점쟁인가?
<laughs> 점쟁이 얘기하지 마.
그런데 문제가 좀 있어. 외국어 공부를 하려고 스터디 모임이란 데를 나가고 있는데 그 처음 본 사람하고 말 섞는 게 너무 불편해.
오, 뭐 그럴 수도 있죠.
이거 문제 있는 거 맞지?
처음 보는 사람이랑 말을 섞는 게 편한 사람보다 불편한 사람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요?
그치?
아, 계속 사람들과 만나다 보면 나아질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수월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처음부터 잘하는 건 바라지도 않아. 그냥 좀 내가 워낙 투박하다 보니 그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고.
웬만하면 다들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말하는 거를 힘들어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내가 이 구역의 왕이다 이런 생각을 해도 괜찮고요. 너무 너, 어.
근데 아까 뭐지? 선택지에 뭐 다른 문제가 있어 보인다랑 다른 선택지 있었는데
음. 다른 문제 있어 보인다를 했어야 됐나?
그니까 지금 그게 너무 불안해. 자신감이 붙기는커녕 더 불편해지는데.
나 또 망한 거야?
아무튼 스터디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신기해. 여기 스터디 부자, 부회장격 되는 분은 연세 좀 있는 어르신인데 그리 근사한 양반은 처음이야.
아니, 나 문제 있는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서. 혹시 그 어르신이 롤모델인가요?
롤모델로 하기엔 너무 멋진 분이라 나 같은 게 감히. 아니 아니. 이런 자기 비하는 좋지 않지.
또 그런 거에 얽매이는 것도 좋진 않은데.
응, 그래. 내 롤모델로 그분을 생각해야겠어. 요즘 너무 좋은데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해. 너무 놀고 먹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다가도 아니, 난 이럴 자격이 있어 하고 다시 생각하게 된달까. 아주 뒤죽박죽이지.
너무 갑자기 확 노는 것도 좀 힘들긴 하죠.
응. 그것도 쭉 일만 해오던 사람이
음.
갑자기 일을 쉬어버리면은 불안한 건 있기는 하죠.
음, 불안하죠. 망했네. 나 진짜 막판에 왜 이러니?
<laughs>
걱정이 된다면 일과 병행하면서 다른 활동을 하시는 게 어떨까요? <laughs> 나 그냥 병원 쳐볼래. <laughs> 난 다른 일을 찾아볼게요.
하지만 전에도 말했듯이 당분간 일은 쉬고 싶수다.
다른 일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 신뢰도를 이렇게 깎아버리면.
어, 새삼스럽지만 한 발짝 내디드니 새삼 세상엔 정말 다양한 사람이 있구나 싶어. 나도 뭔가 변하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아니, 아니, 모르겠어. 나에게 그런 배포 따위 있을 리가.
나루 씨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럼요.
그래, 의사 선생 말 새겨듣도록 하지. 내게 의사 선생이 있어서 다행이야. 고마워.
너무 나한테 의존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했죠?
응.
아, 진짜 어렵다.
요즘 내가 미술관에 구경하러 가는데, 아, 그림 같은 건 볼 줄 몰라. 그냥 가고 싶어서 가는 거지. 근데 거기서 신기한 경험을 했수다.
그랬군요. 어떤 신기한 경험을 하셨나요?
의사 선생은 참 차분해서 좋아.
아, 이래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
아무튼 어느 날은 마음에 쏙 들어오는 그림이 있는 거요. 근데 내가 그것만 계속 보고 있었나 봐. 한 두어 시간 동안.
난 놀라고. 두, 두 시간 동안요? 그림만 쳐다보고 있었다고요?
글쎄, 그렇다니까. 나도 믿어지지가 않아.
두 시간 동안 그림만 바라보았다니 대단한 집중력이야.
어떤 사람이 나한테 괜찮냐고 물어서. 그때 시간이 많이 흐른 걸 알았을 정도니까. 난 괜히 민망해져서 괜찮다, 그냥 그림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서 있던 거다 라고 설명했지.
그림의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셨나요?
특별한 그림은 아니었어. 그냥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도시 풍경 같은 거? 근데 그게 참 내 마음을 건드리더이다. 근데 더 신기한 건 뭔지 아쇼? 그 자리에서 그 그림을 선물 받았수다.
어?
알고 보니 그 양반 그걸 그린 화가더구먼. 내가 그 그림 앞에서 몇 시간 동안 서 있던 걸 감명 깊게 봤다고 하더이다.
흔치 않은 정말 멋진 경험을 하셨네요. 확실히 기억에 남을 만한 일이지.
그때 그 느꼈던 주변 공기, 그 화가 양반의 미소, 그리고 뛰었던 내 심장, 잊지 못할 거요. 그 일이 있은 후로 나도 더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고 싶어졌어.
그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다음에 보자고.
잘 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거 있잖아. 이번에 새로 그린 그림을 가져왔는데
보여줘. 보여주세요.
막상 보여주려니 쑥스럽구먼. <laughs> 와,
와! 어디서 잘, 아, 그림 배워본 적도 없는데 이렇게 그리는 거잖아.
그니까 대박.
누구의 손이죠?
자기 손? 아, 쑥스럽지만 내 손이라네.
와.
그동안 고생한 내 손을 그려보았어. 울퉁불퉁하니 너무 못생겼지?
그럴 리가요. 정말 멋져요.
진짜 멋진 손이.
어. 초상화를 그리신 건 아니지만 자신의 굴곡 있는 손을 그린 게 일종의 자화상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아이고 선생, 그렇게까지 대단한 게 아니라고. <laughs>
비나루. 그림을 그리는 동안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오랜만에 그림에만 집중하는 게 썩 나쁘지 않았어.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그 시간이 소중하고 행복했지. 이게 다 선생 덕이야. 요즘은 다른 사람에게 내 그림을 보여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
어, 좋아, 좋아.
근데 또 보여준다면 누구한테 보여주지?
일단 막내?
음,
막내에게 보여드리는 건 어떨까요?
맞아. 누군가에게 내 그림을 보여준다면 확실히 막내가 제일 좋을 것 같수다. 막내한테는 내 모든 걸 보여줘도 괜찮을 것 같아. 조만간 막내와 둘째에게 그림을 보여줘야겠어. 그럼 다음에 또 오겠수다.
제발, 이제 다음에 엔딩이거든요? 아니, 이제.
<laughs>
<laughs>
며칠 전 그림을 막내 녀석과 둘째에게 보여주었수다.
막내는 뭐라고 하던가요?
참, 그게 민망하게도 그 녀석 내 그림을 너무 좋아하더라고. 호들갑을 떨어대며 좀 민망했지만 음, 그래도 가슴속이 꽉 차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더이다.
막내 참 잘 두셨습니다.
근데 참 큰일이 생겼어. 막내 녀석이 자기들만 보기 아깝다고 전시회를 열자고 하는 거 아니겠어?
오.
선생 생각은 어떤가? 좋지.
어, 전시회를 열 수 있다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도 멋진 그림을 제공하는 걸 테고요.
그렇게 대단한 그림이 아니야. 거참 의사 선생 민망하구먼. 고마우면서도 민망하고 하여튼 그런 감정들이 내 안에 있어. 어떤가? 나 이제 좀 감정 표현을 잘하는 것 같나?
그래서 처음보다는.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어쨌든 이미 전시회를 하기로 했어. 전시회 날짜나 그런 자세한 건 미팅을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장소는 막내가 자원봉사 가는 병원 로비가 될 것 같아.
오. 아, 그렇게까지 내가 확언하려고 한 건 아닌데 용기를 북돋아 주려고 한 건데.
어, 그런가?
아, 야, 막판에 이러면 어떡해.
말은 참 고맙다만 너무 부담되는걸.
아이씨, 내, 내,
오늘은 막내랑 만나서 병원 사람들이랑 전시회 관련 미팅을 하기로 해서 이만 가봐야겠수다.
돌아와!
전시회 관련해서 병원 사람들하고 미팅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말이야.
아, 막판에 치료도가. 혹시 말씀, 말씀하시기 힘드시면 천천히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아, 그렇진 않수다.
아, 막판에 치료도 깎인 게 너무 아쉽다.
배려, 배려해줘서 고마워.
아, 어.
전시회 날짜가 정해졌어. 한동안은 전시회 준비로 바쁠 것 같아.
아, 막판에 치료도가 깎인 게 너무 아쉬운데?
이게 다 선생 덕이야. 고맙고 또 고마워. 멋진 말을 하고 싶은데 고맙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네.
어! 저야말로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는 나루씨 본인 스스로를 마음껏 칭찬해도 괜찮아요. 전시회라니 멋있는 일이잖아요.
마수다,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진 게 정말 멋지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대견해.
해피나루! 나루씨의 자존감이 정말 많이 높아졌구나.
지금은 너무 행복하지만 또 앞으로 살아가면서 나쁜 일도 생기겠지. 하지만 나쁜 일이라는 게 꼭 안 좋은 일을 뜻하진 않는 것 같아. 내 상태가 나쁘지 않아서 이 병원에 오지 않았다면 그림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깊게 하지 못했을 것 같거든. 그러면 전시회도 못 열었을 테고.
야! 지인들을 초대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생각만 해도 쑥스러운데 사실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수다.
다행이다.
일단 의사 선생은 꼭 와줬으면 하는데.
그럼요. 당연히 가야죠.
고마워. 힘이 되네. 그럼 선생 또 보자고. 오. 꺄!
자, 다음 금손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아, 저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무슨 그림을 그리고 계신 거죠?
점심시간이라 잠시 쉬는 인부들을 그리고 있으다.
그림이 굉장히 멋지네요. 역시 금손다우신데요?
페인트를 바르는 내 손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내 손도 전부 금손이라 생각한다오.
두 가지 일을 병행하는 거 힘들지, 않, 힘들지 않으세요?
시멘트 바르는 일은 힘들지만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니까. 근데 뭐 이런 생활도 나쁘지 않아.
얼마 전에는 전시회도 열었다고요?
병원 로비에서 전시회를 열었지. 작은 규모였지만 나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일이었어. 우연히 전시회를 찾아온 미술관 관계자에게 명함을 받거나 하는 놀라운 일은 없었지만 어쨌든 난 전시회가 끝난 다음에도 그림을 계속 그리기로 마음먹었어. 이렇게 공사판에서 일도 계속하면서 말이지.
그림 그리시는 걸 보니까 아까운데요. 그림에만 더 집중하고 싶진 않으세요? 나 이거 설마 일 병행하라고 해서 뜨는 건 아니겠죠?
어허. 전혀. 재능이나 관심은 내 인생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일 뿐이야. 난 지금 이대로도 좋아. 꿈에 매몰되지 않고 이 순간을 즐기려 해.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요?
앞으로 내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불안하기도 한데 그래도 지금 좋아. 여러 잡다한 생각이 드는 건 어떤 선생이 조언해준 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거야. 물론 노력한 만큼 잘은 안 되지만. 음, 분명 나중에 힘든 일이 생기겠지. 인생이란 그런 거니까. 그럴 때마다 난 나를 믿어주기로 했어. 그게 어느 누구의 믿음보다도 강력하거든.
해피, 해피, 해피나루. 드디어 해피나루.
아우씨. 왜, 왜, 뭐야, 왜, 왜 나, 왜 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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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 주스 없어.
왜 금손 안 보여줘?
일단 이렇게 세 명의 환자를 해봤습니다. 와,
소감이 어떠신가요?
양가 감정이 드네요. 저 지금 상담, 제가 상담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와, 그래도 정말 다행히 한 명은 해피엔딩을 봤습니다.
음,
나무리가 추천해준 게임인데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 가는지 모르고 우리 잠깐 단편으로 해볼까 하다가 지금 몇 시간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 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고 이 존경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음흠. <laughs> 오, 맞아, 맞아.
행동, 말, 선물?
<laughs>
아무튼 라이건이 진짜 제일 충격적이었습니다.
오,
그리고 루시엘란 정말 어려웠고요.
음,
나루 그, 그때 울 때 저도 살짝 눈가가 촉촉해졌었습니다.
오, 오.
그리고 완전 나루 맘이 돼서 해피나루를 만들겠다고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다행히 해피나루를 봤어요.
<laughs>
그거.
나루 만내비.
<laughs>
중간에 나루가 편지만 딱 보냈을 때, 어,
음. 어, 나 그때 진짜 심장이 막, 와. 나머지 두 명도 해피엔딩을 보고 싶네요. 약간 이게 진짜 뿌듯함이 있네.
음, 음,
이게 치료가 잘 돼가는 걸 보면. 그리고 그래서 약간 라이건 지금 너무, 루시엘라는 솔직히 답이 없었기 때문에, <laughs> 어?
어,
내가 어떻게 갈피를 못 잡았고 있어서 아쉬움이 없는데, 다시 처음부터 해야겠다 이런 생각밖에 없는데, 라이건은 다 됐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진짜 이렇게 된 거라서 너무 아쉽네요.
음.
일단 이 세 명을 플레이 해본 걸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